총 세 가지 형태의 구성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보시면은 처음에 일 번 완전 일체형 완제품, 뭐 아카라 티투 다운라이트 같은 제품, 이 번 LED 모듈 플러스 일체형 드라이버. 여기서 일체형 드라이버라고 하면은 IoT 컨트롤러와 컨버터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그런 거죠. 자, 뭐 티원 프로 정전류 LED 드라이버 조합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이거는 IoT 컨트롤러와 컨버터에다가 이십사 볼트짜리 뭐 LED 다운라이트 그런 거를 연결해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인데, 자, 먼저 일체형 다운라이트. 자, 보시면은 이게 그냥 아예 연결이 되어 있죠. 하나의 완성형 조명기구예요. <laughs> 꽁이야 뭐해. 그래서 이거는 일반 다운라이트와 설치 방법이 똑같아요. 이게 바로 티투 다운라이트죠. 자, 이렇게 색온도 조절, on off fade in out 부드럽게 잘 되고 밝기 조절까지. 자, 보시다시피 이 단 분리형이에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거는 일체형인데 사이즈를 보시죠. 이건 십 와트급, 이건 이십 와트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용량 차이가 두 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여기 딱 잘라가지고 쓰면 이 단 분리형이 되지만은 그렇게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용량이 이십 와트 정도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병렬 연결을 해가지고 이런 다운라이트를 두 개 또는 뭐 원하신다면 세 개까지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사용하기 좋은 구조랍니다. 뭔가 어설프죠? 자, 밑으로 내리면 색깔이 주황색으로 바뀌고, 올리면 전구색으로 바뀌고, 밝기 조절 다 가능하죠. 자, 이제 삼 단 분리 구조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DC 이십사 볼트짜리 LED 다운라이트 모듈이고, 요거는 IoT 조명용 컨트롤러인 아카라 스마트 LED 스트립 드라이버, 이거는 DC 이십사 볼트 정전압 SMPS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이게 만약 없다 하면은 일반 조명일 뿐이에요. 극성에 맞게 그냥 꽂아만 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쿨 화이트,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건 비워놨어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자, 켜지죠. 그냥 일반 조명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최대 밝기로만 주광색으로만, 여기 보시면은 이게 DC 이십사 브이 플러스 전원선이고, 요게 쿨 화이트예요. 쿨 화이트. 그리고 이게 웜 화이트. 쿨 화이트면 정-, 주광색이죠. 주광색, 전구색. 전구색 선을 연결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만 켜지는 거예요. 그냥 일반 조명이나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걸 또 끼워볼게요. 그냥 하나의 엘이디만 쓰는 거죠. 한쪽 색깔을 가진 엘이디만. 자, 이렇게 꽂고 전원을 넣어주면 이제는 전구색이 나와버리죠. 일반 조명이에요. 이렇게 되면. 이해하셨죠? 그렇지만 이걸 빼고 여기 사이에, 이 사이에 요거 IoT 조명용 컨트롤러를 넣어주면은 스마트 조명으로 바뀌어요.
아, 그러면 이 노란색이 전구색이고 이 흰색이 그 백색 그거야?
어, 주광색. 그렇지요.
꺼줄 때? 그걸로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응. 지금 이거는 근데 극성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응, 하나의 그거.
한 개씩만 사용해야 되고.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가지 색깔밖에 없어. 이게 일반 조명 구조인데, 이거는 아이오티로 조명을 제어하는 장치인데, 여기에다가 전원을 공급해주고 한번 해볼까요? 전원을 꽂아볼게요. 형 하고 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스마트 조명이랍니다. 자, 색깔이 바뀌죠.
전구색, 전구색.
네, 그리고
됐어? 일로 갔어?
음, 밝기 조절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환하게,
자, 이런 게 다 된다. 그거 아까는 안 됐는데.
환하게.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 이영아 아저씨예요.
이영아 아줌마예요.
자, 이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스마트 조명, 특히 IoT로 제어하는 CCT 타입의 다운라이트, 그런 다운라이트 조명의 경우 어, 제 생각으로는 총 세 가지 형태의 구성이 존재한다고 봅니다. 보시면은 처음에 일 번 완전 일체형 완제품, 뭐 아카라 티투 다운라이트 같은 제품의 장단점 이렇게 적어놨죠. 그리고 이 번 LED 모듈 플러스 일체형 드라이버. 여기서 일체형 드라이버라고 하면은 IoT 컨트롤러와 컨버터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그런 거죠. 자, 뭐 티원 프로 정전류 LED 드라이버 조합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다운라이트 한 두 개, 세 개 정도, 십 와트급의 다운라이트 두 개, 세 개 정도를 드라이버 하나에 연결해서 쓰기 좋은 구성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IoT 컨트롤러와 컨버터에다가 이십사 볼트짜리 뭐 LED 다운라이트 그런 거를 연결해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거의 장점은 용량이 엄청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 개 이상, 스무 개 이상 또 함께 사용하는 LED 드라이버와 에스엠피에스의 용량만 넉넉하다면은 병렬로 연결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이거를 완전 일체형 완제품으로 나오는 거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 단 분리형, 세 번째 삼 단 분리형, 이거를 제가 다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아 아줌마가 열심히 알아야 돼요.
재미없다.
재미없지? <laughs> 자, 먼저 일체형 다운라이트. 자, 보시면은 이게 그냥 아예 연결이 되어 있죠. 그 하나의 완성형 조명기구예요. <laughs> 꼬미야, 뭐해. 그래서 이거는 일반 다운라이트와 설치 방법이 똑같아요. 이게 바로 티투 다운라이트죠. 어, 이거 빔 방향 조절도 되고, 이거 되는지 몰랐는데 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날개, 날개도 뭐 톱날 형태로 돼 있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음, 좀 낯서네요. 먼저 완전 일체형 구조의 다운라이트, 이걸 가지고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냥 이백이십 볼트 전원만 연결하면 돼요. 이거는 천장에 나와 있는 이백이십 볼트 두 가닥 선이라고 가정할게요. 전원 공급선, 가령 엘, N이죠. 자, 이거 요거 전원 코드만 꽂으면 돼요. 전원 공급만 해주면은 바로 불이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고 페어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페어링을 아직 안 해놔가지고 새 제품이다 보니까 장치 추가 등, 자, 여기 삼십육 도짜리.
Please add accessory.
자, 이거 어떻게 하라 나와 있는데 아무튼 스위치를 다섯 번 켜고 끄고, 어, 어, 지금 그냥 되겠네. 바로 될 것 같아요. 바로 붙을 것 같아요. 그냥. 아, 됐죠.
Accessory added successfully.
바로 붙었죠. 되게 쉽죠. 전원 공급해주면 페어링 대기 모드 상태가 되고 바로 붙어요. 자, 이렇게 색온도 조절, on off, fade in out 부드럽게 잘 되고 밝기 조절까지. 자, 한번 해보겠어요. 이형 아줌마.
네.
불이 안 보이잖아 이러면. 맞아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죠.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첫 번째 일체형 구조, 완제품 구조죠. 자, 그렇고 이어서 이 단 분리형 보여드릴게요. 자, 이어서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자, 보시다시피 이 단 분리형이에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거는 일체형인데 사이즈를 보시죠. 이건 십 와트급, 이건 이십 와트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용량 차이가 두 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여기 딱 잘라가지고 쓰면 이 단 분리형이 되지만은 그렇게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용량이 이십 와트 정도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병렬 연결을 해가지고 이런 다운라이트를 두 개 또는 뭐 원하신다면 세 개까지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사용하기 좋은 구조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SMPS 그리고 IoT 컨트롤러 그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그런 제품이죠. 자, 하지만 저는 이렇게 두겠습니다. 위치에 맞게. 자, 그러면, 어, 보여드리기용으로 전부 다 연결할 필요는 없고 한 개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연결해서
자, 이거를 단순히 분리되어 있는 거를 합치면 되는 거예요. 이거 다른 걸로 좀 바꿀게요. 이거는 요거 말고 다른 걸로 해야 되겠다.
자, 이거는 극성에 맞게 끼우시면 됩니다. 자, 끼우고 끼우고 끼우고. 자, 그러면은 하나의 조명기구가 완성되었죠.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까지 병렬 연결로 해가지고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제품 구입 비용이 줄어들겠죠. 왜냐? 이건 일 대일 구조인데
만약 이걸로 다운라이트를 세 개 설치한다면
드라이버가 세 개가 필요하니까, 용량이 작은 드라이버 세 개가 필요하니까 드라이버 수량이 늘어나죠. 그래서 가격이 좀 더 비싸질 거고, 이거는 요거 한 개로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 연결해서 쓰면 드라이버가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궁극적으로 비용은 절감이 가능하겠죠. 대신 시공 비용은 올라갈 수 있겠죠. 이것도 전원을 공급해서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여기 꽂고, 자, 불이 들어오죠. 지금 약하게 들어오는데, 자, 이걸 찾아가지고 밝기를 올려보겠습니다. 어딨노? 테스트 다운라이트 밝기를 올려서, 자, 이영 아줌마 손을 이쪽으로 해서 한번 작동을 시켜볼까요?
뭔가 어설프죠?
자, 밑으로 내리면 색깔이 주황색으로 바뀌고, 올리면 전구색으로 바뀌고, 밝기 조절 다 가능하죠. 자, 됐습니다. 그리고 끄고, 자, 부드럽게 페이드아웃을 먹으면서 꺼지네요. 그리고 더 상세한 설명은 제가 어, 운영 중인 이지엉클 아이오티 네이버 카페 그쪽에다가 별도로 좀 더 정리해 가지고 적도록 할게요. 그냥 이런 게 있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어서 삼 단 분리 구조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삼 단 분리 구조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DC 이십사 볼트짜리 엘이디 다운라이트 모듈이고, 요거는 IoT 조명용 컨트롤러인 아카라 스마트 엘이디 스트립 드라이버, 이거는 DC 이십사 볼트 정전압 SMPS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이게 만약 없다 하면은 일반 조명일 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에다가 꽂고 꽂고, 이거 에스엠피에스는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일 뿐이잖아요. 이백이십 볼트를 넣어주면은 삼십육 볼트 에이씨 디씨로 바꿔주는 그런 건데, 자, 극성에 맞게 그냥 꽂아만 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쿨 화이트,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는 비워놨어요. 이 삼선식인데
여기서 한 개 남아있는 마이너스 극성의 황색선, 즉 웜 화이트 선, 전구색 선은 굳이 연결하지 않고 비워놓은 상태로 이선식으로 사용하는 방식이죠.
어렵지요, 영 아줌마.
네.
이렇게만 해도 전원을 넣어주면은 켜지죠. 한번 해볼게요. 놓고 놓고 한번 꽂아볼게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자, 켜지죠. 그냥 일반 조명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최대 밝기로만 주광색으로만, 여기 보시면은 이게 디씨 이십사 브이 플러스 전원선이고, 요게 쿨 화이트예요. 쿨 화이트. 그리고 이게 웜 화이트. 쿨 화이트면 정, 주광색이죠. 주광색, 전구색. 전구색 선을 연결을 안 해가지고 요렇게만 켜지는 거예요. 그냥 일반 조명이나 마찬가지예요. 맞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걸 또 끼워 볼게요. 그냥 하나의 엘이디만 쓰는 거죠. 한쪽 색깔을 가진 엘이디만. 자, 이렇게 꽂고 전원을 넣어주면 이제는 전구색이 나와버리죠. 일반 조명이에요. 이렇게 되면. 이해하셨죠?
네.
그렇지만 이걸 빼고 여기 사이에, 이 사이에 요거 IoT 조명용 컨트롤러를 넣어주면은 스마트 조명으로 바뀌어요.
아, 그러면 이 노란색이 전구색이고 이 흰색이 그 백색 그거야?
어, 주광색. 그렇지요.
꺼줄 때? 그걸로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응. 지금 이거는 근데 극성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어, 하나의 그거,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가지 색깔밖에 없어.
한 개씩만 사용해야 되고.
이게 일반 조명 구조인데, 이거는
IoT로 조명을 제어하는 장치인데
여기에다가 전원을 공급해주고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해주고 이걸 이제 삼선으로 연결을 해버리는 거죠. 좀 재밌죠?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건 전구색을 이쪽, 나는 선 색깔을 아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쿨 화이트. 자, 이렇게 해버리면은 스마트 조명이 되어버리는 거죠. 자, 전원을 꽂아 볼게요. 숑 하고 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스마트 조명이랍니다. 자, 이거를 찾아가지고 어, 어디 있지? 요거, 요거네요. 한번 이영 아줌마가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도록. 자, 색깔이 바뀌죠.
전구색, 전구색.
네, 그리고
됐어? 일로 갔어?
음, 밝기 조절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환하게. 아이고,
자, 이런 게 다 된다 그거죠. 아까는 안 됐는데, 아까는 그냥 컨버터 에스엠피에스에다가 바로 물려 놓으면은 최대 밝기로밖에 못 써요.
환하게.
자, 이쁘죠?
예쁘네요.
자, 이런 게 다 가능하다 그죠? 그리고 이런 부드러운 fade in, fade out 연출도 당연히 가능하고, 이걸로 인해서 가능해지는 거죠. 이거의 장점은 용량이 되게 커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름이 듀얼 릴레이 아니야?
아니 아니야, 스트립 드라이버, 아카라 스마트 엘이디 strip driver예요.
네.
그리고 <laughs> 이거는 에스엠피에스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용량이 최대 이백팔십팔 와트까지 쓸 수 있는데, 근데 그렇게는 추천을 안 드리고 저는 한 회로를 분리해서 쓰면은 한 이백 와트 정도 쓰시고 단일 회로 쓰시면 한 백 와트 정도 쓰시라고 추천을 드리거든요. 아무튼 한 회로당 백사십사, 백사십사 회로인데 이거는 좀 어려울 거예요. 이영아 아줌마가 이해하기에는. 그거는 별도로 적어놓은 자료가 있는데 그걸 보여줘도 잘 안 볼 것 같긴 하지만 아직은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이해해 보길 바랄게요. 일단 장점이라 하면은 많이 연결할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이거는 백 와트짜리예요. 근데 백 와트짜리 말고 더 큰 것도 연결할 수가 있죠.
이백 와트, 삼백 와트까지 있어요.
오백 와트, 사백, 오백짜리도 있어요.
정말?
예를 들어서 근데 삼백 와트 정도만 해도 충분하죠. 삼백 와트짜리 이런 거, 이건 세, 크기는 뭐 세 배 이상인데, 근데 또 이건 그 일반 역률, 이건 고역률이라서 사이즈가 더 커요.
와, 몇 배야?
음, 어렵죠. <laughs> 만약 일반 역률로 비교를 하자면은 우리 이영 아줌마가 아직까지 이 정도 받아들이기에는 역량이 안 되는데, 자, 가성비 있는 일반 역률 삼백 와트로 보시면은 사이즈가 이만큼이에요. 거의 딱 세 배 정도 크기 느낌이겠죠?
네.
이걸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론상으로 얘 둘이 하면은 이 다운라이트를 사십 개, 사십 개까지 연결할 수 있어요. 왜냐? 이게 이백팔십팔 와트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거는 칠 와트급. 자, 계산기 두드려 볼게요. 자, 이백팔십팔 나누기 칠, 사십일 점 얼마죠? 이론상으로는 사십 개까지도 연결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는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음, 이제 영상을 편집해가지고, 음, 유튜브에 올릴까요 말까요? 일단 좀 고민해보고 올리고 정리해서 이지엉클 아이오티 네이버 카페에는 최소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끝!